자, 서로 다른 부호의 실근을 갖는다. 서로 다른 부호. 예를 들면은 뭐야? 마이너스 2하고 3 이런 거. 또는 뭐야? 뭐 4하고 마이너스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서로 다른 부호의 실근을 갖는다 그랬어. 그지? 부호가 달라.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 자, 그럼 뭐야 뭘까? 자, 두 근을 알파로 베타를 한다면 두 근의 합은 알파 더하기 베타는 얘는 알 수가 없네. 플러스도 가능하고 마이너스도 가능하고 특징이 없어. 얼마인지 몰라. 그렇지만 확실한 거는 두 근의 곱은 하나가 플러스, 하나가 마이너스니까 두 근의 곱은 0보다 작다. 이건 확실하네. 이거를 가지고 식을 세우면 되겠다. 즉 알파 베타는 두 근의 곱은 a분의 c니까 a분의 c, a가 1이고 이만큼이 c네. 1분의 c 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3 코사인 제곱 세타. 요게 a분의 c네. 두 근의 곱 얘가 0보다 작다. 이렇게 식을 세우면 되겠네요. 자, 사인 코사인 섞여 있으니까 하나 바꿔야 되겠지? 얘를 바꾸자. 코사인 제곱 세타를 1 빼기 사인 제곱으로 바꿔서 계산하면 되겠네. 자, 사인 제곱 세타 이 마이너스를 마이너스 3을 이렇게 쓸까? 분배하면 마이너스 3 플러스 3 사인 제곱 세타가 0보다 작다. 그럼 얘 동량이니까 계산하면 4개의 사인 제곱 세타가, 자, 3을 이항을 해. 3보다 작다. 그러면 사인 제곱 세타는 4분의 3보다 작다. 자, 제곱이 x제곱이 만약에 이렇게 4보다 작다라고 나온다면 x의 범위는 자, 뿔마 2, 자, 2보다 작고 작은 근 마이너스 2보다 크다. 이렇게 그 사이에 끼게 되어 있어. 즉 얘가 제곱이니까 그냥 사인 세타는 자, 루트를 씌우면 플러스 2분의 루트 3보다는 작고 마이너스를 씌운 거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보다는 크다. 자, 요거의 부등식의 해는 이렇게 풀 수 있어야 돼. 한 방에. 얘처럼 이렇게. 이렇게. 여기 삼각 방정식 부등식이니까 그래프를 그려야 해. 그래프를 그려. 일단 기본 범위는 세타가 뭐야? 0부터 한 주기 2파이까지구나. 0, 파이, 2파이. 이렇게. 그래프가 어떻게 이렇게. 사인 그래프. 사인 그래프 이렇게. 자, 마이너스 루트 3이니까 이렇게 여기다 갈까? 이렇게. 자, 파란색으로 하자. 이렇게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3이 있고 어딘가에 이렇게 플러스 루트 3이 있겠네. 그 사이에 있는 건 그 사이니까 어디야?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세 군데나 있네. 세 군데. 자, 등호 표시하자. 0하고 2파이는 등호가 있으니까 이게 까맣게. 까맣게 미리 하고. 그 다음 여기는 여기 등호가 없지? 등호가 없으니까 하얗게. 여기 하얗게. 등호 없어. 하얗게. 등호가 없어. 이렇게. 자, 2분의 루트 3. 여기 몇 사분면? 여기 1사분면. 여기 몇 사분면? 2사분면. 몇 사분면? 3사분면. 다 구해야 되겠네, 이거. 4사분면. 다 구해. 자, 1사분면 각은. 자, 내려야 되겠다. 자, 1사분면 각은 뭘 구하는 거니 이거? 아, 범위 구하는 거구나 어차피. 자, 일삼면각은 얼마? 사인이 2분의 루트 3이니까 일삼면각은 여기다 쓸게. 3분의 파이 60도. 2삼면각은 파이 빼기 세타니까 3분의 2파이 이렇게. 3삼면각은 파이 더하기 세타니까 이렇게 3분의 4파이. 4삼면각은 2파이 빼기 세타니까 2파이 빼기 세타 이렇게. 그럼 3분의 5파이 이렇게. 자, 됐어. 자, 적자. 범위를 이제 답을 적을게. 반드시 그래프를 그려 풀 수 있어. 세타의 범위는 자, 여기 첫 번째 거 여기 0보다 크거나 같고 작다. 일삼면각 3분의 파이 이렇게 됐고, 자, 여기 요 구간 초록색 해볼까? 초록색 아까 이거 했고, 여기 요 구간 거기는 뭐야? 2, 3면 각이니까 3분의 2파이보다 크고 세타는 자, 3, 3면 각 3분의 4파이보다 작다. 이거 엄청 복잡하네 답이. 이렇게. 자, 세 번째 구간 요 구간 자, 4, 3면 각 3분의 5파이보다 세타는 3분의 5파이보다 크고, 자, 여기 2파이에 까만 점이야. 등호가 있어서 2파이보다 작거나 같다. 자, 등호 표시 잘해야 되고 이렇게 써야지만 정답이네.